예수님의 제자 중 두 사람이 엠마오라는 마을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에 보니 이들은 이미 그날 아침에 예수님의 빈 무덤에 가서 그 무덤을 확인했으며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진 것을 두 눈으로 보았던 사람들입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어쩐 일인지 그 빈 무덤을 보았음에도 여전히 이들은 엠마오라는 마을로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문득 누군가 가까이 와서 함께 가게 됩니다. 처음에는 알지 못했지만 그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임을 곧 깨닫게 됩니다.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었죠. 근심이 바뀌어서 찬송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납니다. 삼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라고 했어요. They returned to Jerusalem. 엠마오로 내려가던, 엠마오로 도망가던 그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나서 어떻게 하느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더라는 거예요. 엠마오로 가는 길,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 오늘 사건에는 이렇게 다른 두 길이 나옵니다. 이 두 길은 마치 우리의 신앙의 모습과 같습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이 두 길의 갈래에 서서 어느 길로 갈 것이냐, 그것을 선택하고 있어요. 엠마오로 내려가는 길은 실망과 실패의 길입니다. 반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길은 희망과 승리의 길입니다. 엠마오로 가는 길이 예수님의 부활의 참된 뜻을 모르고 그저 머리로만 생각하는 지식의 길이었다라고 한다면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길은 마음이 뜨거워진 신앙의 길이다, 결단의 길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가는 길은 과연 어느 길입니까? 승리의 길, 신앙의 길을 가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우리는 예수님을 만난 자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결정적인 문제는 바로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님을 영적으로 바라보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그 동행하시는 예수님을 내가 바라보느냐 아니냐라는 것이 어느 길로 가느냐라는 것의 관건입니다.
삶 속에 하나님의 충만하신 임재하심을 경험, 경험하고 살아야 하는데, 그래서 마음이 뜨거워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은 늘 헤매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양 좌절하고 실망하고, 아니 오히려 엠마오로 내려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일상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돌보심을 순간순간 느끼고 그 안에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하다면은 우리는 엠마오가 아닌 예루살렘으로 주님을 증거하러 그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자로서 가고 있는 겁니다. 상황이 바뀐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박해하는 사람은 여전히 박해합니다. 그들을 향해서 등을 돌린 사람은 여전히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직장도 가정도 세상에서의 위치도 하나도 바뀐 것은 없지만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을 만났을 때 실망이 기쁨이 되고 절망이 희망이 되었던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갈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형편과 사정이 바뀌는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내 눈이 떠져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깨닫게 알게 되는 것을 소망해야 합니다. 어디든지 언제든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만나면은 삶이 바뀌는 거예요. 어느 길을 가느냐, 그 관건은 그렇습니다. 내 삶에 주님이 계시냐 아니냐, 바로 그겁니다. 내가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만 만나기만 하면은 아무리 전쟁터 같은 세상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과 함께 하는 곳, 영광의 곳이 되지만, 여러분 백날을 기도원에 있어도 그 마음에 하나님의 임재가 없으면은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기도원에 무릎 꿇고 기도한다 그래서 그 마음이 평안합니까? 그렇지 못한 거예요. 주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은 여전히 거기서도 불안해하고 걱정해하고 염려해하는 것, 그게 바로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그러므로 무엇보다도 주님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띄어지기를 원합니다. 나와 함께 계시는 주님을 알기를 소망하며 그 임재하심을 체험함으로써 예루살렘 길을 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엠마오를 향해 가던 두 제자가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함께 하심을 알지 못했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 이유를 본문은 구체적으로 네 가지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먼저는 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눈이 가려져서라는 표현이 있어요. 눈이 가려져서, 내 마음에 문이 닫혀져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뭔가 다른 것으로 채워져 있는 겁니다. 관심이 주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있었다는 거예요. 하늘나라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가 예배 드리러 이곳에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의 관심은 무엇입니까? 사월이 다 되어 가는데 매년 그렇듯이 tax 보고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 그런 염려 가지고 이 자리에 계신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나마 올해는 부활절이 좀 일찍이어서 삼월 말이지 대부분 tax day에 거의 맞아떨어지지 않습니까? 아, 교회 나와 앉아 있어도 아, 내가 tax 보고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절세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세상에 바쁘고 분주하다 보니까 주님의 임재를 체험할 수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는 것도 알지 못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눈이 가리워져서. 두 번째는 이십일 절입니다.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수많은 군중들이 바랐던 것처럼 예수님이 정치적인 해방자가 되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셔서 왕 위에 오르실 줄 알았더니만 그게 아니라 십자가를 지고 그 십자가에 죽으십니다. 내가 먼저 그려놓은 예수님의 모습으로 편견에 가득 차 있을 때 내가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신앙의 어려움과 실패를 겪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건 내 생각이지 하나님의 뜻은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면은 우리는 주님을 만나게 되고 그 주님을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이십사 절 말씀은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고 제자들에게 전했어요. 무덤이 비었다고 선포합니다. 그래서 쫓아가서 봤습니다. 그런데 믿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믿지 못하니까 예수님이 함께 하셨지만 몰랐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지식이 아니에요. 증거가 아닙니다. 신앙은 결단인 겁니다. 우리에게 이 결단이 없을 때 우리는 주님을 알지도 주님을 따르지도 못하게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십오 절은 미련하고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라고 예수님께서 책망하신 말씀이 나옵니다. 고집을 말씀하시는 거죠. 다른 것은 다 믿으면서도 주님의 부활만은 믿지 못합니다. 내가 가진 지식으로는, 내가 가진 상식으로는 도무지 알 수 없고 도무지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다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 이유, 다른 게 아닙니다. 내게 믿기지 않는다 라고 하는 거죠. 언제나 내가 모든 중심이 되어서 그 고집을 가지고 부활하신 주님도 부인할 때 어떻게 그 주님을 따라서 십자가를 향해서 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 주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천 년 전에 그 이스라엘 땅의 제자들과 함께 하셨던 것이 아니라 이제는 성령으로, 홀리 스피릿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지금도 우리 가운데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삶이 무관심이나 편견이나 불신이나 고집으로 가득 차 있을 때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기는커녕 그 하나님을 알지도 그 하나님을 바라지도 않으면서 그저 험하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의 삶이 이런 삶이 되지 않고 있습니까? 주님을 만나지 못하니까 여전히 실망하고 여전히 두려워하며 여전히 염려와 걱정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은 아닙니까? 주님의 능력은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곳에 믿음을 통해서 드러나는 거예요. 그 믿음이 있을 때 엠마오가 아닌 예루살렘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는 겁니다. 그 예루살렘의 길은 증거의 길이었습니다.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가 예루살렘에 가서 뭘 했느냐? 다른 게 아니에요. 제자들에게 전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고. 그 사건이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다락방의 제자들이 모여있을 때 예수님이 홀연히 나타나신 그 다우링 타마스 사건 아시죠? 그 사건 바로 직전에 일어나는 거예요. 두 제자가 그 밤에 엠마오에서 예루살렘으로 그 먼 길을 쫓아갔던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조금이라도 빨리 전하기 위해서, 다시 사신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우리도 예루살렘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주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할 수 있는, 우리가 살아가는 것, 그 받은 사명은 다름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하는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라톤이 왜 마라톤이 되었는지 아실 겁니다. 워낙에 유명한 이야기니까요. 마라톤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전쟁을 하게 되었는데 그 전쟁에서 승리한 병사가 승리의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아테네까지, 그리스의 아테네까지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쉬지 않고 달렸습니다. 그리고는 그 승리의 소식을 전하고 죽었다 그러죠. 이를 기념하기 위해서 마라톤이라는 경기가 시작이 되었는데 이를 풍자해서 만든 재밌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병사가요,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열심히 뛰고는 목적지에 도달했는데, 아니 도달해가지고는 담당자의 눈을 그냥 빤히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아니, 그렇게 열심히 뛰어왔으면은 승리의 소식을 전하는데 그게 아니라 눈만 쳐다보고 있더래요. 그래서 담당관이 왜 내 얼굴을 보나 궁금해가지고 물어봤더니만 이렇게 대답하더랍니다. 아니, 제가 열심히 달려오기는 했는데 왜 달려왔는지 오다가 메시지를 잊어버렸습니다. 뛰어오다 보니까 내가 왜 여기까지 뛰어왔는지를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까먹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나름대로 열심히 뛴다고 합니다. 열심히 신앙생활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뛰는 진정한 메시지가 뭐냐? 이것을 알지 못해요. 열심은 있는데 열심을 내야 하는데 그 열심 뒤에 무엇이 있어야 하는지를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혹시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까? 확실히 주님의 메시지, 그 부활의 메시지, 그 메시지가 살아서 동행하시고 임재하시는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그 주님을 세상에 전하는 하나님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되고 있습니까? 그들의 마음이 말씀이 들어지고 그 말씀을 깨달아질 때 뜨거움이 있었다 그랬어요. 엠마오로 내려가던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말씀을 풀어서 설명해 주시고 그 말씀대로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실 때 마음이 뜨거워서 견딜 수가 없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그들의 가는 길은 도망의 길이 아니라 선포의 길이 되었고 또한 거룩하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증인의 길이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주님을 만났지 않았습니까? 살아계신 주님 지금도 이곳에 함께 하시지 않으십니까? 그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십니다. 이제 어디로 가야 합니까? 엠마오입니까? 예루살렘입니까? 주님께로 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동행하세요. 저 세상에 다시 사신 예수님을 증거하시고 예수 부활, 할렐루야, 예수 부활, 할렐루야 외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성찬 나누겠습니다.